안녕하십니까, 얼태랑 주장을 맡은.
수영아, 저기 손 들잖아. 저기 받아. 손 들는데 왜 다른 데를 봐. 눈도 안 보이네.
저기 손 드시는
무슨 종합체전을 하니 우리가.
리허설을 안 해요.
저기.
네, 안녕하십니까, 얼태랑 주장을 맡은 Kim Soo-Yong입니다.
네, 얼마 전에 휘트니스 대회에서 은메달을.
아, 몸 좋아졌어.
이 프로그램이 아주 적절한 게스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허경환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안녕하십니까, 봉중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원래 후보였어요. 여기 이쪽 베테랑 이 후보에.
아,
아. 하지만 이제 우리 제가 사랑하는 호중이 인지도에 밀려가지고
아하.
이제 하늘 오늘 여기서 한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라이벌인데. 아니, 근데 지훈이 형이 왜 저기 있어요?
일단 소개부터 한번 하겠습니다. 예. 손가락 하트 하트 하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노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아, 지훈이야말로 진짜 얼굴 최고지.
저 사실 오늘 아이돌 육상 대회인 줄 알고.
너, 너 진짜 거기 출신 아니냐?
그렇죠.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계속 이제 나갔었죠.
거기 나갔어.
이런 무대가 좋지. 네가 독보적으로 보이잖아.
저도 근데 이제 아재가 돼가지고 예, 오늘 예, 반전을 기대해 주세요.
야, 진짜 아재가 뭔지 보여줄게.
그래. 야, 저쪽 둘은 우리 몸이야. 나머지 둘은.
일로도 오시죠?
아니,
계속 이쪽으로 가게 되는 느낌. 만약에 베테랑이 칠 인 체제였으면 너까지고 팔 인 체제였으면 돈 스파이크까지.
어? 안녕하십니까. 어릴 적부터 생활 체육인으로 <laughs> 체육인으로 자라온 육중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니, 말도 잘 못하는데 운동이 되겠어?
아, 저 태권도 좀 했습니다.
어? 다리 올려봐.
저희 멤버, 저희 멤버.
태권도를 발레 학원에서 배웠어요.
야, 여기 여기 한 세 명은 우리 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 프로그램 컨셉을 잘못 알고 섭외 잘못 응한 돈 스파이크라고 합니다.
아.